당신에게 금융은 무엇인가요? 사실 금융이란 단어는 괜시리 어렵게 느껴지지만 누구에게나 그 나이와 상황에 맞는 저마다의 금융이 존재합니다. 알바생들에게 금융은 시급이고 소개팅하는 청년에게는 데이트 비용이며 자취생에게는 전세대출 금리, 공부하는 수험생에게는 인강 수업료, 유럽여행을 준비 중인 대학생의 환전 수수료, 초등학생에겐 엄마로부터 사수해야 할 세뱃돈입니다. 금융을 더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쉽게 접하고 이해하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이야말로 우리은행이 더 많은 고객과 소통하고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자 꼭 해야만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궁금해할 만하죠? 은행원은 네 시에 퇴근하는 건지, 에이티엠기에는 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은행원은 어떤 적금을 드는지 궁금했던 적이 있다면 우리 은행원들의 솔직한 토크쇼 은근남녀를 보며 속이 시원해지셨을 거예요. 소개팅 자리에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 저축은 얼마나 하는지, 명품을 좋아하는지 물어볼 수 있다면 관계의 발전에 경제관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초면의 실례지만을 보며 공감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평소엔 전혀 읽어볼 생각이 없던 복잡한 은행 약관들도 에이에스엠알 콘텐츠로 들으니 난생 처음 끝까지 다 읽어버렸다는 구독자분들도 생겼습니다. 학창시절 경제 수업은 지루했던 기억뿐이라 웃튜브 최애 부캐인 일타 강사 우쌤을 등장시켰고 다양한 티피오별 메이크업 콘텐츠가 많지만 가끔은 필요한 전세보증금 대출받으러 갈 때, 환전하러 갈 때, 적금 들러 갈 때 맞는 메이크업은 없었기에 해봤습니다. 꼰대박 아저씨에게라면 잘못된 금융 습관으로 크게 혼나도 기분이 나쁘지 않고 금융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어릴 적 용돈 관리 방법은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과 함께 알려줍니다. 고객들에게 더 가까운 금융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응원해줍니다. 본격 최초의 blended 금융 예능 채널을 표방한 웃튜브는 다양한 타겟과 상황에 적절한 콘텐츠로 유튜브 플랫폼에서 다른 에스엔에스로 네이버 등 포털 사이트까지 확산되며 회자되고 있습니다. 금융은 나와 먼 얘기라 생각했던 이들이 금융을 더욱 가까운 것으로 느끼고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우리은행 유튜브, 웃튜브가 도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